Stop being so difficult.
안녕하세요. 영상 늦어서 죄송합니다.
Eat it.
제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요.
Keep me waiting.
Okay, okay.
네, 오늘은 라이바루 감전사
I'll be there.
Good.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사나 때랑 똑같이 비슷하게 하면 돼요. 여기서 이거 챙겨주고 파이프 렌치를 가지러 갑니다. 그냥 들고 다니면 평, 평판 까이니까 가방 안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시청각실로 텔포해서 콘센트 가지러 갈게요. 이제 라이바루가 토할 화장실에 이거를 설치해 줄게요. 일단 파이프 렌치로 여기 물이 새게끔 만들어주고요. 이제 콘센트를 여기다가 연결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주면 세팅은 다 끝났어요. 네, 이렇게 찌질거리죠? 그럼 이제 라이바루가 감전사당해서 죽을 거예요. 이제 인포짱한테 여기서 구토제를 받을게요.
What do you need? Pleasure to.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들어가지고 점심시간으로 갈게요.
Okay, Osana. It's time.
Okay, I'm here, just like you asked. H- here.
What's this?
It's a bento, stupid.
You made me lunch?
이제 사키랑 코코나 보낼게요. 딴 데로.
Up and eat it.
이제 라이바루 도시락에 구토제를 넣어줍니다. 네, 이제 라이바루가 도시락을 먹죠. 구토제가 든지도 모르고.
Ugh, I think something's wrong with my food. I don't feel so good.
이제 저는 미리 화장실로 가 있을게요.
자, 라이바루 내가 문 열어줄게. 어디 들어갈진 모르겠지만 두 번째 들어가네? 자, 라이바루 죽을 시간이야. 잘 가. 잘 가. 네, 라이바루도 입을 벌리고 죽었네요. 누가 친구 아니랄까봐. 오사나랑 똑같이 죽었네요. 이제 시체는 여기다가 숨길게요. 어이구, 뭐야. 다리가 걸렸네? 음, 다시 들어서 잘 놔볼게요. 그래, 됐다. 이 정도면 잘 된 거지. 그럼 이제 전 쌤한테 말하러 갈게요. 네, 오늘은 라이바루를 감전사 시켜봤는데요. 재미가 있었고요. 제가 영상을 너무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좀 게으른 편이기도 하고 좀 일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보도록 해요. 안녕.